It wasn't some enchanted evening. It wasn't magic or lightning. It wasn't love at first sight. I didn't float up to the ceiling when you kissed me.
야, 잠깐만, 야. 근데 배는 미련처럼 생겼다?
야, 근데 있잖아, 이거 무슨 밀리가.
When you kissed me goodnight.
여기 와, 산라는 적 진짜 많다.
이게 무슨 이에요?
여기 진짜 세.
야, 그런 건 나한테 막.
잠깐만. 야, 여기도 애벌레가 있어.
사실 근데 이거 그건 거 같은데. 이거 개미집에 이런 게 있어요.
야, 이리 와봐.
오, 움직인다.
야, 이리 와봐.
너무 신기해.
야, 빨리 와봐.
뺐어요. 우리가 B급. 그치? 야, 여기가 상태가 훨씬 더 수월해.
움직이지가 않는데요?
백도 오빠!
하지만 애벌레도 못 찾는 밤이 있어요.
와, 이거 아예 썩었다.
아니, 이거 봐봐. 애벌레도 못 찾는 밤이 있죠.
이거는요?
또 실패. 난 신선한 밤을 원한다고. 올려줘.
계속 써도 돼. 하나, 넌 뭐해? 이게 뭐였니?
지렁이 바베큐 준비하지.
너 지렁이 바베큐. <laughs> 어?
얘들아, 그럼 확인해보자. 얘가 탈출하려 하는지.
지렁이 바베큐.
아닌데 얘 탈출 안 하는데.
아이고. 탈출하려 한다. 아이, 지렁이 바베큐.
셋, 넷, 다섯!
야, 장수풍뎅이 해벌레. 해봐.
네, 사슴벌레 애벌레예요.
사슴벌레야?
네.
아마도요.
장수풍뎅이에요.
머리가 노란색이어서.
너무 귀여워.
언니 놔주면 안.
그리고 몸이 너무 말랑말랑.
언니 놔주면 반 정도 익히지.
아니. 일단 조금만 붓고 이제 얘를 붓자.
아니, 새끼. 아까 내가 그 정도에서 부었는데 안 됐어. 지금 너 이제 지금.
이제 내가 흙 가져올게.
살짝
넣어주자. 그리고 흙으로 덮어.
일수해. 이거 수액 아니야? 못 가지롱.
선생님, 밤에 주름이 있고 여기 이미 구멍 뚫려 있네요.
너무해. 봐봐.
뭐야?
해결책. 너 당장 가면 맞는다.
아니, 그럼 이걸 발라주세요. 아니.
매미 껍질.
선생님, 딱정벌레! 선생님, 딱정벌레! 2대1 시작! 아니, 뭘 2대1이야. 야, 가능하면.
호호, 재밌지? 좋아? 조금만 좋아.
좋다고? 보여줄까?
아니!
자,
왜?
지렁이 엄청 커.
오케이, 우리는 절로 나가보자.
내가 도와줘서
어디? 뭐가 있어?
안 할 거고 지켜보기만 할 거야.
여기 가운데.
오, 좋다.
I'm afraid I wasn't brave enough to give you my heart. Took a while for me to see you, but I was yours.
아! 너 뭐였어?
You were mine from the start.
나도 탈래.
I could spend my life getting to know you, make a fool of myself, trying to show you
싫어. 할래? 알았어.
몇 번만.
there's so much to learn when it comes to love.
선생님, 근데 두 명에서 탈 수 있어요, 일단은.
A lifetime with you is not enough.
네?
너 뭐 잊어버렸냐?
뭐가 담갔어?
내가 방. 소리야, 이거 내가 방이야. 나한테 없잖아.
What did I do to deserve you?
안 죽었어.
가방이잖아.
You were patient, faithful, and kind.
방 아니야? 아!
You were always waiting, like you were made of
이거 엄마가 5분 안 돼줬는데?
선생님, 이거 까주세요.
nothing but time. I could spend my life getting to know you, make a fool of myself, trying to show you
냉장고에 넣어.
나도
there's so much to learn when it comes to love.
얼음 거 먹고.
A lifetime with you is not enough.
어, 얘들아, 나무 안 실검이다, 실검이, 실검이다.
I'll never have you figured out,
왜?
but I love to try.
나와. 이제 나와.
아니 더 탈출.
I've never been more sure of
갈 거야 이제. 아니 잠깐.
아, 만화에서 봐준, 봐준 게 있겠지.
anything when I look into your
야, 내가 할래 이제? 내가 할게? 내가 해? 아니면 너가 할래?
야, 여기 동글동글한 돌이 없네.
움직이는 괜찮아요.
아,
흔들려. 너 왜 안 되냐?
모기도 못 죽여서 어떡하냐.
나 줘, 이제 내가 하게. 아니야?
응.
근데?
재밌어요. 구덕이야? 이러는 것도 괜찮지.
꽂으면은 됐다. 짜잔.
응?
됐어요. 가위 주세요.
근데 제일 좋아해. 아, 들어가요.
신는다.
네? 야, 넣어달라.
안녕. 이거 떼잖아.
But I love to try. I've never been more sure of anything when I look into your
안녕, 우리 친구.
I could spend my life getting to know you, make a fool of myself, trying to show you there's so much to learn when it comes to love. A lifetime with you, a lifetime with you is not enough.